예천군 농업기술센터는 지난 9일 농업인회관에서 농산물 가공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해 창업을 희망하는 농업인들을 대상으로 농산물 가공 창업 교육 개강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가공 창업 예비자들을 위한 선행 교육으로 인허가 절차, 식품위생과 안전관리, 유통 마케팅 관련 교육 등 4월 20일까지 매주 화요일 총 7회에 걸쳐 이론 교육을 진행합니다. 특히 지역 농산물을 활용한 개발 확대와 농산물을 활용한 새로운 가공품을 생산할 수 있도록 기술을 지원해 체계적인 창업 육성은 물론 창업 실패에 대한 부담을 완화시킬 수 있도록 기대됩니다. 체계적인 창업 육성은 물론 창업 실패에 대한 부담을 완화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예천군은 기존 소규모의 가공사업장 품질 향상과 농업소득 증대를 위해 가공기술, 경영 마케팅 등 제조부터 판매까지 종합적인 창업을 지원할 계획입니다.